시장 상황의 변동 흐름을 잇고 위기를 사단에 차단하는 중원의 핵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저는 구매를 축구 포지션하고 같이 좀 엮어서 보자고 생각을 하면 구매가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좀 전략적인 포지션이라고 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박지성 아시죠? 박지성 포지션이 미드필더잖아요. 근데 프리미어리그에서 뭐 여러 가지 골을 많이 넣었었죠. 예. 구매도 중요할 때는 수비도 할 수 있고 중원을 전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지만 중요한 순간에는 기업이 커가거나 위기가 있을 때 원가 관리가 있을 때 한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담당하는 게 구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적으로 구매를 접근할 필요가 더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넘어가면 좀 더 깊게 좀 얘기를 하자고 하면 조직 구조 시스템 발전에 따른 구매 관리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좀 그래프를 제가 좀 그냥 대충 갖다 붙였는데 제품 수명 주기에 관련된 그래프예요. 근데 기업의 성장 단계를 좀 그리고 싶었었는데 뭐 비슷한 맥락의 구조에서 좀 설명을 드리면 되겠다고 생각해서 갖다 붙인 건 거고요. 우리가 기업에서 보면 제품도 그렇겠지만 처음에 도입을 하는 시기가 있고 이게 도입해서 시장 반응성이 있으면 내리거나 아니면 반응성이 좋으면 쭉 성숙하는 성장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성장기 그리고 어느 정도 하는 성숙기가 있을 거고 쇠퇴기가 있을 텐데 이 구조 자체에서 보다 보면 초창기 쪽에 따라서 구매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대부분 구매를 하실 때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뭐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각 상권의 특성에 따라서 뭐 코엑스 같으면 코엑스 아니면 좀 시골이라면 시골 쪽에서 자기가 하고 있는 동종업체 쪽에서 맞잖아요. 하면서 통합적으로 뭐 물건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마련하시는 분도 있을 거, 있으실 거고요. 반대로 영업 입장에서 볼 때는 또 유통하시는 분들은 그런 쪽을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시면서 어디 가는 메인 거래처가 있다고 하시면 그 영세하게 영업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에서 아마 구매해서 진짜 단순히 동네 마트를 이용하거나 막 그렇게 식자재를 구매하는 경우가 발품 팔아서 구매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거든요. 그런 쪽에 가셔갖고 저희가 뭐뭐 분석을 하셔야겠죠. 제가 우리가 공급하는 물품에 맞춰서 뭐뭐뭐뭐 구매를 할 수 있는지, 있는지에 대한 걸 좀 제안을 하면 모르겠어요. 뭐 시스템적으로 어려운 게 많이 있겠죠. 뭐 발주 시스템이라는 그런 게 있겠지만 그런 부분 잘 엮어서 좀 하다 보면 전략적으로 초창기 때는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단순하게 해봤고요. 성장기 때를 한번 보게 되면 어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때 구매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그 씨이오들이나 대부분 사람들이 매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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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 하면서 영업단이나 아니면 뭐 이런 쪽에다가 많이 푸시를 하지, 구매 쪽에서는 그냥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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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건 잘 사주면 되고 제때 사주면 되고 빨리빨리 사주면 되고 뭐 그렇다라는 인식이 강할 때거든요. 그때 좀 저, 그런데 이게 발전되고 발전되면서 이제 조금 시스템도 회사 쪽으로 볼 땐 정립이 되는 단계잖아요. 근데 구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때 좀 구매 관리를 굉장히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얘기라고 하면 뭐 원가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어떤 부분이라고 예를 하면, 예를 들어서 분야가 다, 다 틀리겠지만 제가 경험했던 것 중 가장 힘들었던 게, 저희가 보통 이제 기업이 발전하다 보면 어느 정도에서 시스템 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이알피를 도입하는 시기가 분명히 올 건 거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 해도 되는데 비비큐 같은 경우에도 더존이라는 이알피를 쓰고 있는데 한참 개발했는데 그게 나중에 꼬여버렸어요. 꼬여갖고 제가 있을 때 재개발 투자를 했었거든요. 이거 나중에 뭐 필요 편집을 해야 되나? 근데 그 금액이 팔억이 들었어요. 팔억이. 그때 제가 강연하는 거 유튜브로 왔었는데 뭐 <laughs> 엄청난 숫자죠. 팔억이면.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각각 이알피라는 게 제, 뭐 재무에서 하는 그런 재경적인 거랑 구매에서만 쓰는 프로그램이 아니거든요. 영업관리도 할 수 있을 거고 맞잖아요. 전사적 통합 자원관리 시스템인가 또 그런 개념이잖아요. 굉장히 쓸 수가 있는데 제가 오에스엠 팀이었으면서 그거를 딱 분석을 해봤더니 실질적으로 쓰고 있는 부서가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세 개. 세 군데. 재무전략실, 구매팀, 인사팀. 인사팀도 그걸 해서 뭐 인력 관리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작급 신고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전표 치고 이런 거 할 때. 그러다 보니까 이게 효과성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 구매를 할 때 제가 통합 구매라는 걸 했다고 했었잖아요. 어딜 가면 코드 관리 체계도라는 게 있어요. 제가 가는데 코드 관리 체계도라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코드를 생성하면 대분류, 소분류, 중분류라는 게 있거든요. 품목분류, 식자재, 푸드, 뭐 beverage, 뭐 시설자재, 공용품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리고 각각 분야별로 뭐 파트별로 나누고 해서 식자재 관리를 하고 그 단가 변동이나 있을 때 그 코드를 삭제를 하거나 생성을 하거나 이런 게 중요해야 되는데, 나중에 분석 데이터나 전략적으로 나가는 부분에서 뽑으려고 하면 이 코드가 엉켜 있어서 이알피에 있는 자료를 전혀 쓸 수가 없는 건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히스토리 관리를 하고 뭐 했는데 전혀 쓸 수 없는 데이터예요. 그리고 이직이 심하고 다른 사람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 히스토리가 안 이어지기 때문에 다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자가 좀 큰 기업에 이직을 했을 때 가게 되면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원래는 이알피 관리 잘하면 그 품목 코드를 치고 히스토리를 다 볼 수 있어야 되고 제품 사진이나 스펙이나 상세하게 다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없다 보면 내가 발주하고 내가 구매를 하는데 내가 어떤 물건을 발주를 하는지도 잘 몰라요. 내가 발주라고 들어가더라도 그걸 내가 눈으로 보지 않고 그게 물류 공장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제품을 파악을 하고 실제로 확인하는 데까지 상당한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런 시기 때 그런 시스템적인 부분을 잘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 저희가 이제 성숙기나 성장기가 지나고 성숙기 정도 지나고 나서야 이제 씨이오가 전략적 원가 관리에 대한 개념을 투입을 하게 되는 거고, 구매 담당자들도 거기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되다 보니까 되게 힘든 건 거예요. 수기로 다 계산을 하게 되고 뭐 하게 되고 하게 되고 하다 보면 시스템이 꼬였다 보니까 우리 시스템을 못 써. 개발은 누가 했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제가 굉장히 그런 사례를 굉장히 많이 봤었어요. 그다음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숙기 때 부분에는 제가 단순한 예를 들었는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업무 알앤알이라고 하죠. 코드를 잡는 거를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있는 직장에서는 현업부서에서 코드를 잡거든요. 그런데 제가 비비큐 있을 때는 제가 코드를 잡았어요. 신입사원일 때. 코드 신청 요청서라는 게 오는 거거든요. 그 코드 관리를 누가 해야 되는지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사업의 특성에 따라 다르, 다르겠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그 코드 잡고 하는 업무 자체가 좀 주니어급들이 해야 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중간급 관리자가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재고 관리도 우리 보통 보면 점장이나 매니저들이 보통 재고 관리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일반 매장이나 보면 호텔 쪽에서도 보면 그냥 갓 들어온 제일 막내한테 너 재고 조사해 던져놓고 윗분들 확인 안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똑같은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분석을 짜야 되고 로직을 만드는지를 윗분들이 모르면 안 돼요. 그런 부분이 때문에 그런 거 하나하나 업무 알앤알이나 역할이랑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들을 산업의 특성에 따라 아니면 시스템의 특성에 따라 조언을 구하고 구조적으로 잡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당연히 원가를 비싸게 살 부분은 없는 거죠. 당연히 원가 관리나 뭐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깔아주는 건 거고. 그리고 이제 성숙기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전략적으로 원가 관리를 하게 되죠. 원가에 대한 매출 향상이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시장이 정체가 오고 하다 보니까 이윤을 내야 되는데 비용도 줄일 때 다 줄여봤어. 다 줄여봤어. 뭐 인건비 줄이고 막 줄여봤는데 더 이상 나올 게 없잖아요. 시장에. 그럼 이제 원가가 타깃이 들어오게 되는 건 거예요. 니네들 전략적으로 구매를 구매를 하면. 그때 아마 구매를 많이 할 거고, 전략적 구매에 대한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뒤에서 설명을 할 건데 또 분야도 틀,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그런 부분에서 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이 부분 뒤에 가면서 제가 사례를 들어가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어, 조직 시스템의 발전에 따른 구매 관리의 방향성이니까, 제가 포지셔닝이라는 게 마케팅 용어가 용어죠. 우리가 기업이 어떻게 위치해 있냐는 부분인데, 아까 똑같은 맥락이에요. 보면 운용 효율이라는 개념이 있고, 제가 찾아보니까 저도 마케팅을 좀 잘 몰라서 포지셔닝 전략이 있는데, 운용 효율이라는 게 보면 같은 레이스를 빠르게 달리는 거라고 하고, 포지셔닝은 다른 레이스를 선택하는 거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 차이가 뭐냐고 하면, 어, 같은 산업군에서 우리 포지셔닝을 할 때 우리 위치가 어디에 위치되어 있냐는 개념인 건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구매를 하고 포지셔닝 전략에 맞춰서 우리 전략을 할 때 어차피 구매도 전략이면 회사 전반적인 상황과 같이 맞물려 가야 되는 거잖아요. 산업군에서 우리가 어디 위치에 있었고 우리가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고 있고 같이 보면서 구매도 전략을 같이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포지셔닝 전략을 짰던 건 거고, 이거는 그냥 좀 시간이 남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적어 놓은 건데, 어, 마케팅의 법칙에 선구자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대학교 때 들었던 법칙인데 이 법칙이 뭐냐고 하면 어느 기업이든 그 기업에서 독주를 하고 있는 일 위 기업 있잖아. 일 위 기업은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논리인 건 거죠. 왜? 그만큼 노하우도 있고 뭐도 있고 있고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예전에 그 마켓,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마케팅 선구자의 법칙이 나왔을 때 아마 그걸 발표했던 학자는 절대 깨지지 않는 법칙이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실제 사례를 보면 마케팅이 정답은 없잖아요. 그게 많이 바뀌는 경우가 많거든요. 산업이 많이 변화되면서 요즘에는. 미국에서 보시면 전 잘 모르겠는데 책에서 따온 거예요. <laughs> 엔터프라이즈라는 렌터카 회사가 있대요. 이게 우리가 지금 에비스나 허츠 같은 업계에서 저희가 뒤집을 수 있었던 이유가 포지셔닝 전략을 잘했다는 거예요. 얘네가 뭐냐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공항 근처에 있잖아요. 공항 근처에, 공항 근처에다가 렌터카를 하게 되고 그쪽에서 동네 장사를 했던 건 거죠. 어. 그러면서 타겟 시장을 잘 다르게 설정해서 성공했던 케이스인 건 거고, 이게 만커피라고 있나? 딴 건데 중국에서 굉장히 거의 독주를 하고 있는 커피숍이라고 해요. 근데 얘네는 어떻게 마케팅 전략을 짰냐고 하고 포지셔닝 전략을 했더니 중국에서도 스타벅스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거 아시죠? 스타벅스랑 철저하게 반대로만 해서 중국 시장을 점령을 했대요. 상권부터 해갖고 마케팅 전략으로 해서 했는데 얘네 하는 게 뭐냐면 중국 문, 중국 기업인데 중국의 문화를 잘 이해하고 매장을 엄청나게 대형 매장을 가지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은 사례가 있는 건 거고, 우리나라에서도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디야에서 오신 분 계신가요? 이디야? 제 와이프가 스타벅스에서 근무를 하거든요. 그래서 스타벅스에 대한 충성심이나 선호도가 굉장히 강한 사람인데 보다 보면 뭐 매장수가 다는 아니죠. 가장 잘하고 있는 기업인데 옛날에 한창 카페베네가 한참 매장수로, 매장수로 봤을 때 쭉 올라왔다가 들어가고 이디야가 어느 순간 지금 압도적으로 일 위로 올라왔잖아요. 매장수만 봤을 때. 그 얘네가 하고 있는 포지션이나 전략이 뭘까 고민을 해봤더니 얘네가 어떤 전략을 썼었죠? 그 포화된 커피 시장에서.
음, 어, 그것도 맞고, 음, 구매적, 가격적인 입장에서 보자고 하면 중저가 약간 전략 썼잖아요. 그리고 완전 저가 상품도 아니고 백다방 저가 상품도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서 전략을 해서 쭉 올라간 케이스잖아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디야에서 구매를 담당했던 담당자다. 그러면 기업의 각, 각종 전략이나 구매 전략이나 원가 계산율, 지피율에 대한 그런 게 있겠지만 모르겠어요. 제가 손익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커피숍에서 뭐 브라운백 커피도 있는데 원두를 쓸 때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진짜 좋은 원두를 써야 될지 아니면 어떤 원두를 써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한 협의도 있, 있을 거잖아요. 어. 그런 기업의 포지셔닝 전략이나 아니면 기타 사업 전략, 기업의 미전, 미션, 비전 가치에 따라서 구매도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조직의 구조나 시스템의 관리에 따라서 이렇게 구매 전략이 또 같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어, 비슷한 개념인데, 어, 이게 조직 기업적 측면이랑 시장 마켓적 측면, 제품 상품군 측면으로 좀 약간 구별을 해봤어요. 그렇다고 하면, 아까 조직, 아까 기업적 측면에서 말했던, 아까 앞서서 서두에서 만들었던 부분하고 조금 비슷한 개념이고요. 그리고 시장하고 제품을 본다고 하면, 시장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본다고 하면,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구매를 할 때, 음, 어, 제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품, 상품을 측면을 할 때. 우리가 하나의 제품을 구매를 해요. 예를 들어서, 어, 종이컵, 종이컵을 고, 구매를 한다. 그러면 이게 평량이랑 재질에 따라서 가격이 틀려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소비자가 인식하는 분야도 많이 틀려지는 건 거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건 거죠. 단순히 일반 구매를 할 때는 그냥 그런 걸 안 따지고 그냥 몇 개 로고를 새기냐 안 새기냐, 아니면 가격이 얼마냐, 니네가 우리한테 몇 개를 가, 갖다 줄 수 있냐, 이런 저 부분으로만 접근을 하다가 나중에 전략적으로 하고 이게 주요 제품이 될 수 있는 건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커피숍 같은 경우는 엄청난 쓰는 양이 많잖아요. 그럴 때부터 봐야 되는 건 거죠. 이게 가격 원가가 어떻게 구성되는 것까지 봐야 되는 건 거예요. 우리가 일 차 강연 때 제품 품목 제조 보고서라고 알앤디 강의하셨던 오창석 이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런 걸 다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 부분, 이런 쪽으로 우리 구매 관리 방향성을 접근, 접근할 수 있는 건 거고, 시장적인 측면에서 보시면 이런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가 그거 보셨죠? 그 뭐야, 조류독감하고 뭐 터져갖고 계란값 굉장히 비쌌었잖아요. 어, 그런 것들. 시장 변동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냐는 건 거죠. 예. 그러면서 아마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많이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제가 치킨집 했을 때 뭐 다른 브랜드도 그렇게 구매를 하신지 모르겠어요. 닭 같은 거 조류독감 맨날 발생하잖아요. 조류독감이라는 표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매, 매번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비비큐에서는 그 많은 닭들을 어떻게 수요 공급을 할까요? 변동이 심할 때마다 가격을 뭐 높여서 소비자한테 일부 부담을 같이 하, 할까요? 안 그렇거든요.
혹시 어떻게 구매를 할까요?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는 거죠. 시장 상황의 변동에 대처를 해야겠다. 예전에는 그런 게 없었겠죠. 저희가 에이아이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뭐 단가적인 측면도 있고 그런 시장 상황, 환경과 맞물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약 사업이라는 걸 해요. 뭐 저희가 하림, 마니커, 참프레 이런 닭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뭐 추심적인 관계도 있겠지만 비비큐에서는 거의 마니커 제품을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사-, 쓰거든요. 그리고 다른 쪽도 같이 가져가긴 가져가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업체 쪽에서 하다 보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리스크 대비하기 위해서. 근데 계약 사육이라는 걸 해서요. 일 년에 쓸 수 있는 양이 어느 정도 추정이 되잖아요. 그 추정만큼 우리가 사겠다고 확약을 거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을 해버리는 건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단가를 얼마로 줄게. 그러다 보면 단가 협의를 계속 하는 건 거예요. 그러면 그 생산업체 쪽에서도 우리한테 판매를 할 때 어느 정도 마진을 보는 거겠죠. 그 닭이랑 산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데일리 시세가 변하는 거 아시죠? 그 변동폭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계약 내고를 하는 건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 같은 것들 좀 터졌을 때 걔네가 생산하는 거 우리 물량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건 거예요. 우선적으로. 딴 데는 못 주더라도 우리 쪽 맞추게. 어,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건 거예요. 그 하나의 제가 예를 든 건데 이런 시장적인 측면에 대해서 우리가 구매를 하면서 발빠르게 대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거는 이런 걸 잘하면 구매자 역할이 굉장히 커지겠죠. 특히 외식 식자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할 것 같아요. 뭐 저도 다양한 기법들이 있고 노하우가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노하우를 제가 다 아는 부분은 아니겠지만 뭐 농수산물 같은 것들, 계절성 상품 같은 것들, 그리고 제때 써야 되는 것들, 각종 프로모션 일어나잖아요. 그런 것들 구매가 원래 기획하는 부서랑 구매랑 따로 노니까 전략적으로 접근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같이 협업하고 같이 기획을 하고 하다 보면 미리 좀 대응을 하다 보면 좀 우리 구매 관리를 할 때 전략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구매에 대한 개념적 정의하면서 구매랑 계속 얘기를 했었잖아요. 서-, 솔직히 이걸 얘기를 하고 싶어서 계속 그런 얘기를 했었던 건 거예요. 구매를 딱 생각을 해봤을 때 다르겠지만 그냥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걸 보면 좀 연관 있는 부서를 좀 다 나열을 해봤어요. 뭐 구매랑 물류랑 보통 같이 가는 경우도 많고 저도 같이 근무를 했었었는데 이런 부분이 있는 건 거고, 총무, 알앤디, 법무, 시설 이렇게 꼽아봤거든요. 뭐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뭐 구매 물류 잘 아실 거고, 총무라고 하면 이게 구매에서 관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사무용품 같은 것들 사는 것들을 총무 파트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근데 구매에서 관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건물 유지보수비, 엘리베이터 수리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 이 총무 분야하고 또 같이 있는 부분인 건 거고, 알앤디는 당연히 제품이 도입되거나 뭐 할 때 보면 당연히 저희 구매랑 같이 협업돼서 진행되는 부분인 건 거죠. 그리고 법무라고 하면 계약서 검토권, 뭐 엊그제 제가 좀 약간 무리를 일으켰는데 <laughs> 간단한 계약서 같은 경우도 하려면 법적인 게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리고 컨설팅 받으면 비, 비싸요. 그 자사적으로 법무팀 있는 경우 같은 건 아니면 아웃소싱 해갖고 인사 노무나 법무 같은 경우는 계약이 맺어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구매하는 입장에서 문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내가 관리하고 있는 품목들만 집어넣고 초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그쪽에서 피드백이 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데 대부분 그런 데 없는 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뭐 계약을 하, 체결하거나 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회사가 시끄러워서 못하는 경우도 많고 담당자가 잘 몰라서 못하는 경우인데 대응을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뭐 구매하는 입장에서. 어, 그런 법무적인 부분도 있는 건 거고, 시설 같은 거 아까 전에 총무랑 약간 연결해서 말씀드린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업무를 진행하다 보니까 가장 어려운 부분 하나가 다 그거예요. 업무 아래단이 안 적혀 있다 보니까, 안, 정, 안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애매하게 걸쳐 있는 부분은 다 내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건 거예요. 그리고 조직 구조 및 시스템의 관리 방향성인데, 어, 이거는 뭐 간단하게 말씀을 하시면 구매 단계별로 들어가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우리가 뭐 구매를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뭐 바잉부터 해서 purchasing해서 우리가 뭐 manage, supply management까지 하는데 이 단계별로 우리가 역할이 조금 다 틀리다는 건 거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갈수록 약간 좀 그 구매에 대한 깊이가 깊어진다는 내용이거든요.